네, 안녕하세요. 썬콜 에스 공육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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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수. Nice! Level up! 네. 아싸, 운빨. 네, 오늘은 일단 빠른 이동. 아, 자신이 내가 왜 가지? 제가 요새 좀 돌았나봐요. 마이스터 갑시다. 아, 일단 앵글 조정 살짝 할게요. 으짜, 됐다. 네, 저번 편이랑 비해서 많이 달라졌죠? 제가 지금 세계수의 수호자 친구도 없고 레벨도 꽤 올렸거든요. 오, 누구야? 너 뭐야? 너 뭐야? 너의 능력은 무엇이냐? 죄송해요. 네. 자, 일단 장신구나 제작해봅시다. 보자. 일단 저는 귀걸이를 만들 거예요. 메탈 치고 세 개, 세 개 ጧ 막 하고 만들 수 있네요. 하급 연마제로 분홍꽃 귀걸이 세 개. 합, 법, 네, 떴! 자, 일단 하나는 안 됐고요. 하나는 망했네요. 하나, 둘, 셋! 다! 아, 망했어요. 망했어요. 진짜. 일단 레벨업이나 합시다, 상식으로. 오후. 레벨 칠이네요. 프리미엄 십일 퍼센트. 하급이나 삽시다. 통 크게 질러. 통 크게 지릅시다. 이, 이딴 거에 통 클 필요 없는데. 아씨. 내가 욕심쟁이였다니! 내가 욕심쟁이였다니, 형흥흥. 아, 이게 더 예쁜데. 지금 전 이걸 만들 거예요. 왜냐? 중국템 결정을 잘하면 얻을 수 있거든요. 뭐, 여기에서는 그렇게 레어가 안 떠도 된다만! <laughs> 왜 여기서 뜨니? 왜 줬는데 왜 먹질 못하니? 나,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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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새끼, 그것도 못 먹고 병신이. 죄송해요. 고객님 한번 따라해봤어요. <laughs> 고객님 한번 따라해봤어요.
아, 일단 한번 까봅시다. 잠재가 두 개 떴네요. 와, 미쳤다. 까! 자, 오, 인트 이 퍼센트 괜찮아요. 마방 육 퍼센트. 이럴 땐 뭘 해야 된다고요? 갈갈이 해버립시다. 일단 일석 가면 있겠죠, 뭐. 아, 아, 지금, 아, 친구들이 안 들어오네요. 아, 원래는 친구랑 같이 해야지 영상에서 제가 찍혔는데, 옛날에는 <laughs> 지금까지 날려먹은 명, 영상이 몇 갠지. 먹엉. 지금까지 날려먹은 것도 꽤 돼요. 엄청 많이 날려먹었을걸요, 지금까지. 일단 자시 갑시다. 일섭 자시에 일단 있겠죠? 하, 삼 번. 아, 노버팸 진짜 너무 비싸. 그러니까 저는 십구 서브로 갈 거예요. 사람. 일단 렉 걸리, 렉 걸리네. 자, 기다립시다. 그리고, 어, 사람들이, 제 친구들이 그러니까, 어, 제가 영상을 찍는다고, 뭐, 너는 여친을 안 사귀냐 하는 건데, 저는 안 사귀는 게 아니고, 아, 저는 못 사귀는 게 아니고요. 안 사귀는 거예요. <laughs> 만약 제가 커플이 되잖아요. 그럼 저의 친구들한테 거의 다구를, 다굴빵을 거의 즉, 즉시 맞을 거예요. 허허. 네. 구라인 거 들켰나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만나야 되잖아요. <laughs> 병신. 네, 그렇게 저는 병신이었다고 합니다. 오홀. 저는 루나 서브는 안 가요. 강철 팝시다. 필요 없어요. 열두 개씩이나 있는데, 개당. 어, 잠깐만. 일, 십, 백, 천만, 십만. 어, 개당 이십만, 이백만 원씩이나 보네요. 올크. <laughs> 올. 좋네요. 일단, 갑시다. 헐. 아, 젠장할. 벌써 오 분 이십 일. 아, 뒷목이 당기네요. 언제 다른 게임도 한번 올려야 되는데, 올, 왜 올리질 못하니? 드립. 왜 올리질 못하니 드립이었어요. <laughs> 왜 손이 있는데 왜, 왜 올리질 못하니 엉엉엉.
제가 한 십일 분인가? 그 정도로 영상 찍거든요. Oh my god. 잠만요. 네, 잠시 전화가 와서 일단 끊었어요. <laughs> 자, 일단 저는 지금 해야 될 거는 뭐였더라? 아, 여기 있다. 얘한테 일단 mastery book 이십을 삽시다. 뭐 칠백만 원밖에 안 해. 밖인가 이게? 이걸로 제네시스 올립시다. 아니다. 아, 이건 그렇게 올리면 안 되나? 아케이님 올릴까요? 제네시스 올릴까요? 하, 매용은 일단 나중에 올리도록 하고, 자, 공격? 일단 제네 올립시다. 네, 제네시스 이십 됐네요. 세상 대기시간 뭐 계속 사십오 초네요. 뭐 댐지만 늘어나면 되니까. 대헷 대헷 대헷. 아! 아! 육 분 칠 분. 아이씨. 한 것도 없는데. 날로 먹읍시다. 지금 루탄 다 깼어요, 제가. 아, 시드는 좀 귀찮고, 크림슨우드, 차원, 무릉이나 뜁시다. 나, 아, 근데, 디멘션인가? 그거, 그거 하면 막 완전 템 많이 나온다는데, 그걸로 합시다. 나중에 그건 차차 가도록 하고, 지금 일단 제 레벨 맞는 거부터 먼저 갑시다. 하, 한위트, 풀버 빨아주시고요. 자, 갑시다. 안녕, 소금. 병신새끼. 하드모드지. 하드모드지, 남자는. 부숴버립시다. 대헷. 아씨! 장, 지, 왈, 간, 달, 뱅이. 아, 네! 피피 같은 시간이 간다. 자, 빨리빨리 끝냅시다. 어디냐, 나와라! 이씨, 병신. 병신 새끼. <laughs> 욕 나오네요. 대헷, 대헷. 쏘리, 쏘리! 아, 레벨업.
어, 뭐죠? 누가 들어왔었나요? 아, 안 하고 싶다. 아이고, 주발이 왔어요. 안녕, 난 주발이야. 안 할래. 안 해. 뭐 임마? 나이 떼고 한 판 뜰까? <laughs> 나 백삼십이 살이다. 네, 아홉, 구 분이네 벌써. 일단 제 부캐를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네, 제 부캐로 들어왔어요. 제로예요. 따다다다. 따, 따, 따. 아, 전 여기서 보고 싶은 사-, 그 이쪽에서 그 누구였더라? 인기 있는 사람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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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아, 씨. 아, 습. 아, 슬피 갑시다. 제가 지금 한번 리플에 가봐야 되거든요. 그 이름이 누구였더라? 이쪽에서 뭐 사직인가? 그걸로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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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그래, 나막신님. 나막신님 한번 보고 갈래요. <laughs> 나막신님 지금 블로그만 보고 있거든요. 네, 막신, 나막신님을 보러 리플에러. 그게 아마 길드 이름이 노인회관이었죠? 보자. 아마 일, 여기 리플에 일석 가면 희귀하게 볼 수 있을 텐데. 자하라면. 네, 노인회관. 일까요? 젠장. 오, 젠장. 오, 렉. 오, 렉. 봅시다. 상상. 흠, 없네요. 길드, 노인회관을 봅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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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H당 또, 저 길드를 안 놔뒀네요. 죄송해요. 아, 십일 분. 일단 노인회관에 검색. 누구죠? 아! 왜, 왜, 왜 노인회관이 없는 거야? 왜 이리 많아? 뭐죠? 총이요 다섯 명? 꽤 많을 텐데, 노인회관은. 아닌데. 노인회관이, 아씨. 일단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 그러면 끝내는 기념으로. 예. 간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볼게요. 하나, 둘, 셋, 뿅!